자, 다음으로 살펴볼 기업은 아스트라제네카인데 정규장에서는 뭐 소폭의 약세 보였는데 시장 흐름에 비하면 선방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애프터마켓에서는 2% 넘게 올랐었더라고요.
네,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일단 장중에 아스트라제네카와의 약가 인하 협약 이거에 대해서 언급을 한번 했었거든요. 근데 장이 끝난 뒤에 우리 시간으로는 한 오전 6시쯤에 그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. 아스트라제네카가 미국 정부와 공식적으로 약값 인하 협정을 체결을 한 거예요. 사실은 지난 9월에 화이자도 같은 방식으로 한번 이렇게 협약을 맺었었죠. 그래서 이번이 두 번째 사례입니다. 백악관이 공개한 이 자료를 보면은 앞으로 아스트라제네카는 미국 환자들에게 약을 정가보다 훨씬 싼 가격에 직접 판매를 해야 되고요. 또 영국 본사에서 벌어들였던 수익 중 일부를 미국으로 다시 들여와야 한다라는 조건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아스트라제네카는 2030년까지 미국 내에서 이 제조와 연구 개발에 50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중에는 버지니아주 샬러츠빌에 새 공장을 지어서 3,600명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라는 이런 내용도 들어가 있었어요. 대신에 정부는 3년 동안 의약품 관세를 면제해주겠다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교환이 오갔던 거죠. 주가는 정규장에서는 아주 살짝 하락을 했는데 애프터 마켓에서는 이 소식이 점차 업데이트가 되면서 무려 2%가 넘게 상승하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.